네, 이번에는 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 블랑님의 상대방이 여러분께 어떻게 행동을 할지, 어, 앞으로 우리 블랑님께 어떻게 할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블랑님과 상대방의 상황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블랑님과 상대방은, 어, 꽤 오랫동안 알았던 사이로 보이거든요. 음, 오랫동안 지인이나 친구로 지내던지 아니면 서로 좀 힘이 되어주는 그런 사이로 지냈던 걸로 보여요. 그런데 그 와중에 서로에게 호감이 있고 감정이 있다는 것을 서로가 알고 있었지만 어떠한 이유였던지 좀 가까워지지 않고 서로 어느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그렇게 오랜 시간 같이 지내왔던 사이로 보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 블랑님께서 저 먼저 우리 블랑님 상대방에게 감정을 좀 표현을 하신 것 같거든요. 음, 여러분이 블랑님의 상대방에게 어느 정도 감정을 가지고 있고 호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우리 블랑님 상대방도 우리 블랑님께 어느 정도의 호감을, 호감이나 감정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블랑님이 그렇게 표현을 하셨을 때, 어, 그분도, 어, 좀 좋은 반응을 좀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관계가, 어, 호감이나 썸으로 좀 발전되는 관계로 좀 시작이 되고 있었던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음, 그리고 우리 블랑님의 상대방도 우리 블랑님께 마음을 좀 표현을 하고 어느 정도 마음을, 음, 우리 블랑님을 향한 호감이 있고 감정이 있는 것을 좀 표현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블랑님도 많이 좀 기분이 좋으시고 좀 행복하시고 이 관계가 어, 좀 새롭게 시작되는 이성적인 관계로 발전이 되는 그런 관계에 놓여 있었다라고 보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 블랑님께서 이 그 리딩을 보고 계신 것을 보면 지금은 그렇게 연락이 원활하게 되거나 소통이 원활하게 되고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우리 블랑님께서 서로의 감정은 확신을 하지만 지금 무언가 어, 소통이나 그런 만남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아서 좀 마음이 답답하신 그런 모습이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블랑님께서 어, 이 타로를 보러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지만 우리 블랑님 마음속에는 그 사람이 항상 있고 또 그 사람 마음에도 우리 블랑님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은 굉장히 확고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마-, 마음의 믿음이나 애정은 변하지 않는 것 같고 우리 상대방의 마음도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 그래도 한켠에 좀 불안한 마음이나 좀 원활하게 되지 않은 소통 때문에 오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러면은 블랑님의 상대방의 진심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블랑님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블랑님과 어, 이분은 한번 재회를 하신 건가요? 아니면은 블랑님이 연락이 오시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 사람은 즐거워한다고 합니다. 여러분과 대화를 하거나 연락을 하게 되면 어, 그날 안 좋았던 기분이나 뭐 스트레스 받고 힘들었던 것이 다 날아가는 기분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의 연락을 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해요. 이 사람이. 어, 여러분이 어, 다시 연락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좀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어, 여러분과야, 어, 그런 미래를 그려본 것 같거든요. 이 사람이. 여러분이 이 사람에게 호감을 표현했을 때 이 사람은 좀 멀리까지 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과 이제 사귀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일 거고, 이제 사귀게 돼서 결혼까지 하게 돼서 가정을 이루는 모습까지 상상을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너무나 풍요롭고 행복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과, 어, 상대방은 굉장히 잘 맞고 서로 많이 위해주고 서로 많이 아끼고 사랑하는 사이가 될 것 같고, 그리고 가정을 이루어도 정말로 우리가 서로 모자란 것은 다, 어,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 서로 다 챙겨가면서 이렇게 서로를 정말로 아끼고 사랑해주는 그런 관계로 정말, 어, 행복하게 이 가정을 이끌어 갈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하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행복한 미래를 많이 생각하셔가지고, 어, 여러분에 대한 감정이 굉장히 충만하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여러분께 당장, 어, 그 결혼을 하자든지 사귀는 사이시라면 결혼하자라고 프로, 프로포즈를 하고 싶기도 하고, 그런 게 아니라면, 어, 여러분에게 사귀자라고 고백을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음. 지금 썸 단계에 있으시다면 여러분께 고백하고 싶은 마음, 사귀는 사이시라면 프로포즈하고 싶은 마음이 지금 마음에 굴뚝 같아서 당장이라도 달려와서 여러분께 고백을 하고 싶다. 그리고, 그리고 어, Four of Wands가 나왔기 때문에 결혼하자는 얘기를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궁극적으로는 여러분께. 어, 지금 썸이시라면은 사귀자라는 고백이 먼저 하, 먼저이고 먼저 그 고백을 하시겠지만 그 속내는 여러분과 결혼까지 하고 싶다는 그 마음에, 마음이 담겨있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사귀는 사이라면 여러분과 결혼을 꿈꾸고 있고 결혼하자라고 프로포즈를 하실 것 같습니다. 이 사람 당장이라도 여러분께 다, 다가와서 그 고백을 하고 싶다고 지금 마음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은 너무너무 진지하게 여러분 생각하고 있고 여러분을 향한 애정도 굉장하시고 그리고 여러분과 결혼을 너무너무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것을 굉장히 기대하고 있고요. 여러분과 당연히 결혼하고 싶어하고 여러분과는 꼭 결혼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 대한 그런 애정이 지금은 굉장히 넘쳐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과 결혼하면 굉장히 행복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앞으로 이 사람이 여러분께 어떻게 행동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사람 여러분께 직진합니다. 달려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과 음, 사귀자 혹은 어, 사귀는 사이시라면 프로포즈를 하게 됩니다. 네, 고백을 하실 것 같고요. 그래서 정말로 어, 썸이라면 연인 사이가 될 거고 연인 사이라면 음, 결혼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결혼 준비를 빠르게 해서 어, 연인이시라면 결혼이 빠르게 진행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 축하받고 결혼할 수도 있겠다라고 보이고 또 썸이시라면은 어, 많은 사람들에게 좀 공개적으로 밝히고 연애를 할 수가 있겠다. 어, 그렇게 공개적인 연인으로 좀 어, 연애를 예쁘게 좀 행복하게 하실, 하실 수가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서로, 어, 서로가 굉장히 행복한 모습이 보이거든요. 서로가 굉장히 행복하고, 어, 많이 서로를 오랫동안 많이 마음속에 품어왔던 상태로 보여요. 그래서 서로 서로 마음이 통하고, 어, 서로 연애하는 게 너무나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은 이분과 너무너무 행복한 연애, 또 결혼까지도 행복하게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관계는 너무 행복해질 관계라서 저도 너무나 기분이 좋아지는데 이분이 지금 여러분 생각하면 어떤 감정인지를 뽑아봤어요. 네, 바로 행복이 나오죠. 그죠? 여러분만 생각하면 너무나 행복하고 행복한 미래가 그려지고 여러분이라는 그런 존재 자체가 너무나 본인에게 행복이고 기쁨이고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 여러분에게 푹 빠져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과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에게 고백도 하실 거고 또 연인 사이 또 결혼을 어, 하실 그런 사이로 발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에게 행복한 일만 남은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분과 꼭 행복한 만남 하시고 또 연애, 결혼까지 하시기를 전 축복하면서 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 블랑님의 상대방이 블랑님께 앞으로 어떻게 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랑님과 상대방의 관계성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네, 블랑님과 상대방은 서로 되게 갈등이 많았던 사이로 보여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블랑님께서 두 사람을 두고 잰다든지 좀 그런 일이 있었거나 상대가, 어, 만난 사람이 두 명이어서 음, 상대가 항상 왔다 갔다 하면서 갈등을 했던지 좀 그런 사이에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상대 쪽에서 좀 그랬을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여요. 어, 우리 블랑님의 상대방이 만난 사람이 있고 또 블랑님과 또 만나고 좀 그렇게 양다리 아닌 양다리를 걸치면서 좀 왔다 갔다 했던 모습이 보이거든요. 근데 블랑님이 다 알면서 모른 척 했던 모습이 보여요. 어, 그래서 어느 정도 그 관계를 묵과하면서 이 관계를 굉장히 유지하고 싶어 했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 관계가 갑작스럽게, 어, 깨어진 것 같습니다. 갑작스러운 이별을 통보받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 블랑님은 다른 이성에게 우리 블랑님의 상대방을 빼앗기시고 이 관계가 끝이 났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블랑님도 상대에게 다른 사람이 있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런 것을 묵과하면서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하려고 애쓰셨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관계는 머지않아서 갑작스럽게 끝이 났고 다른 상대에게 우리 블랑님의 상대를 빼앗기셨던 모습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이 관계가 완전 단절이 되었던 모습이 보입니다. 블랑님의 상대방은 블랑님에게 어떤 확실한 그런, 어, 그런 표현을 하지도 않고 이 관계가 끝난 것에 대해서 미안해하거나 아니면 아쉬워하거나 그런 미련을 전혀 보이시지 않고 굉장히 좀 냉철한 모습을 보이신다든지 더 거리를 두신다든지 좀 그런 모습만 보이신 것 같아요. 남자분의 모습이 많이 안 보이기 때문에 남자분 쪽에서는 많은 액션이 없다라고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블랑님께 무관심한 모습이 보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좀 그런 상황으로 보이는데, 그렇다면 블랑님의 상대방의 진심은 어떨지, 우리 블랑님에 대한 진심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블랑님과 만나고 있었지만 이 사람은 항상 어, 뭔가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부정, 음, 어, 블랑님과 만나면서 이 관계를 유지하고는 있지만은 이 관계가 우리 블랑님의 상대방에게 만족을 주지 못했던 관계로 보이거든요. 무언가가 부족하고 여러분과 함께 있어도 항상 외롭거나 항상 다른 사람을 좀 찾고 싶고 다른 사람 만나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런 마음에 다른 사람을 좀 만났을 수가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 관계가 갑작스럽게 깨어졌을 때는 이 관계에 대한 미련도 있고 좀 후회도 있었다고 해요. 어, 그렇지만은, 어, 이 관계가 블랑님이 상대방이 생각할 때는 블랑님이 블랑님의 상대방에게 상처 준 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상처가 굉장히 깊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어, 생각을 해보고 해봐도 어, 여러분과의 관계는 이미 끝난 관계이기도 하고 여러분이 나에게 상처를 준 일도 있기 때문에 내가 이 관계를 끝내는 것이 맞겠다라고 이 사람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완전한 헤어짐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완전하게 이 관계는 끝이 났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더 이상 만나게 되면 여러분에게 엄청나게 자기가 상처를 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은 이미 마음이 떠났고 여러분을 만나면서 굉장한 부족함을 많이 느꼈고 그리고 마음속에 채워지지 않는 감정 때문에 항상 다른 사람을 찾아 떠났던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다시 돌아온다고 한들 여러분을 어, 행복하게 해주지도 못하고 여러분으로 인해서 본인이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관계는 또 깨어질 것이고 그걸로 인해서 어, 우리 블랑님이 굉장히 상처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블랑님을 생각해서라도 이 관계는 완전히 끝을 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분은 이미 만나는 사람이 있고 어, 지금 그 사람과 관계를 맺어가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앞으로 이 사람이 여러분께 어떻게 행동을 할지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음, 그 결심을 바꾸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계속 냉정하고 차갑고 좀 철벽치고 이렇게 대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블랑님께서 이 사람에게 미련이 남고 이 관계를 계속 회복하려고 생각을 하셨다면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큰 상처를 받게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사람 마음은 이미 떠났고 이미 정리가 된 사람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는 있었지만 또 마음이 무너지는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럼으로써 우리 블랑님도 이 관계에 대한 마음을 접고 미련을 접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굉장히 우리 블랑님은 미련이 많이 남은 채로 이 관계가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이 굉장히 많이 상처에 상처를 받고 좀 끝이 나게 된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블랑님께서 이 관계를 되돌리려고 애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블랑님이 블랑님을 소중하게 생각하신다면 이 사람은 적어도 블랑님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니 우리 블랑님께서는 이 사람을 속히 정리를 하시고 우리 블랑님을 사랑해주는 사람 있잖아요. 그죠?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시고 그 사람과 여-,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시는 게 우리 블랑님께 더 행복한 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 사람은 마음을 바꿀 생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사람을 계속 어, 붙잡으려 한다든지 그 사람에게 더 다가가거나 연락을 한다든지 그런 모습을 보이면 이 사람 더 차가워질 거고 더 냉정하게 여러분께 말하고 여러분에게 더 상처 줄 수밖에 없게 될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우리 블랑님이 더 상처를 받고 더 한 번 더 마음이 무너지는 일이 있다고 하니 여러분께서 그렇게 되기 전에 여러분 마음 정리를 잘 하시고 이 사람과는 거리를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은 어떻게 해도 이 사람 마음이 잡히지 않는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애쓰지 않는 게 여러분께도 좋겠다. 그리고 여러분을 생각해 주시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 그 사람을 만나보는 게 좋겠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사람이 감정이 어떤가 하면 스탑이 나왔어요. 이미 이 관계는 멈췄고 끝이 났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관계를 멈추시는 게 여러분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이 관계를 계속 되돌리려고 애쓸, 애쓰려고 할 때마다 더 큰 상처를 받게 된다고 나와요. 어. 이미 상처를 받았는데 더 큰 상처를 받게 되고 더 큰 충격을 받고 이 관계는 정말로 힘들게 끝이 난다고 합니다. 우리 블랑님이 힘들게 일방적으로 힘들게 끝이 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마음을 잘 다스렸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다른 사람 있다면 다른 사람 만나보시고 그게 안 된다 하시면은 여러분 거리 두셔야 돼요. 마음을 일단은 붙잡으시고 거리를 두시는 게 여러분에게 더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네, 앞으로는 우리 블랑님께 좋은 일만 또 좋은 사람만 가득하기를 기원하면서 이번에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 블랑님의 상대방이 블랑님께 어떻게 할지, 어, 어떻게 행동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블랑님과 상대방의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블랑님과 상대방 보니까, 어, 이제 막 시작한 관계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음, 왜냐하면은 우리 블랑님께서, 어, 상대에게 어, 먼저 연락을 하신 그런 모습이 보여요. 어, 그래서 우리 블랑님께서 상대에게 뭐 호감이 있었던지 관심이 있었던지 좀 그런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먼저 관심을 좀 표현하시거나 먼저 연락을 하셨던 그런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관계가 좀 잘 이루어지고 있거나 아니면 블랑님의 상대방이 블랑님께 굉장한 매력을 좀 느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좀 이성적인 감정을 많이 느끼고 계시고 애정도 좀 많이 지금 생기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블랑님이 본인의 이상형, 이상형이었다고 해요. 본인이, 어, 꿈에 그리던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본인이 항상 이상형으로 생각했던 그런 외모와 그런 성격 같은 거죠. 그런 모든 것이 다 본인의 이상형이 가, 이상형이었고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정말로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음, 그래서 여러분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애착이 많이 생기고 있고 여러분 놓치지 말아야 되지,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어, 굉장히 본인의 이상형이고 또 본인이 꿈꿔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 놓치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좀 가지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한 이 관계에 있어서, 어, 뭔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전 연애와는 다르게 뭔가 사랑도 많이 받을 것 같고 이 관계는 무언가 풍성한 연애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사랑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연애가 되지 않을까라는 좀 그런 기대도 있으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이 어떤지 우리 블랑님은 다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관계가 어떻게 될지를 좀, 어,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계신 그런 모습도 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블랑님의 상대방의 진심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네, 우리 블랑님이 연락 오셨을 때, 어, 바로 이 관계를 그냥, 어, 연인 관계로 발전시키고 싶을 만큼 굉장한 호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기분이 좋고 여러분에 대한 인상도 너무너무 좋았다고 해요. 그래서, 어, 너무나 갑작스러웠지만 여러분과의 그런 연애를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굴뚝같이 올라와서, 어, 당장이라도 여러분께 달려가서 고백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지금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계속 대화를 하고 싶고 여러분과 대화했던 그 내용을 계속 생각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계속 생각하고, 어, 여러분과 또 다시 대화를 하고 싶고, 어, 여러분과 다시 말을 해보고 싶다. 여러분과 대화 나누고 싶고, 여러분을 또 만나보고 싶고, 또 만나게 되면은 연인으로 발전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좀 하고 계시고, 무엇보다 여러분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빨리 달려가고 싶고, 여러분과 관계를 발전시키고 싶고, 그런 마음이 굉장히 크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과의 관계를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여러분의 외모가 정말로 이 사람이 꿈에나 나, 볼 법한 그런 외모였다고 하거든요. 이 사람이 굉장히 이상형으로 생각했고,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꿈에 나왔던 그런 사람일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이. 어, 그래서 꿈에서 봤던 정말 이상형이었던 그 사람이 눈앞에 나타난 좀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거든요. 좀 그런 느낌을 받았다 라고 봐-, 보여서 이 사람이 여러분은 절대 놓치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좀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기회가 생긴다면은 내가 정말로, 어, 여러분과 관계를 시작해보겠다라는 그런 열정이 굉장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은 지금 여러분과의 대화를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있고요. 여러분과 다시 대화를 하려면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될지를 많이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요. 여러분과 만나서 대화를 해보고 싶고 또 여러분과 연락을 해보고 싶은데 내가 어떤 이유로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께 대화를 걸고 어떤 방식으로 만남을 어, 청해야 될까 이런 것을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여러분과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굴뚝 같고 당장이라도 여러분께 달려가고 싶은 그런 마음의 열정이 굉장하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앞으로 이 사람이 어떻게 행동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사람 진짜 여러분께 달려옵니다. <laughs> 여러분께, 어, 마음과 애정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정말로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여러분께 연락할 건덕지를 찾지 못했어요. <laughs> 어떻게든 본인은 좀, 어, 어, 뭐, 괜시리 그런 연락을 통해서 본인의 마음을 슬쩍 표현하고 싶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럴 만한 건덕지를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어떻게 하냐? 직진합니다. 그냥 여러분이 너무 마음에 들고, 어, 너무 좋아서 여러분과 만나고 싶다라고 정말 들이대실 것 같아요. 음, 그렇게 그런 이유로 연락이 올 것 같습니다. 네. 이 사람이 마음의 열정이 너무나 커지기도 했고, 어, 여러분과 대화를 좀 자연스럽게, 어, 하고 싶었으나 그런 건덕지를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냥 과감하게 본인의 마음을 표현하기로 마음 먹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께 연락이 오실 것 같고요. 그 이후로는 너무 관계 발전이 잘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음, 여러분도 이 사람 정말 좋아, 어, 하게 될 것 같고요. 이 사람도 여러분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빠르게 이 관계가 발전이 될 것 같고요. 정말로 결혼을 할 적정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결혼까지도 빠르게, 어, 진행이 되겠다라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서로의 운명이었다고 좀 느끼고 있는 것 같고 상대방이 굉장한 운명을 여러분께 느낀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이 상대의 정말로 완벽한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이어서 이 사람이 굉장한 운명을 느끼, 느끼고 또 여러분과 이분이 사귀게 되고 또 결혼까지 하게 되면서 서로가 정말로 하늘에서 맺어준 운명이었구나라는 것을 느낄 만큼 정말 잘 맞고 정말 서로에게 너무나 행복이고 또 서로가 서로를 너무나 음, 잘 배려하고 정말 서로를 너무너무 좋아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어, 무엇보다 어, 그 남성분의 이상형이었잖아요, 여러분이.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은 너무너무 여러분이 하늘에서 매-, 그 맺어준 그런 인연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께 너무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나, 어, 사이가 좋은 그런 커플, 사이가 좋은 그런, 어, 부부 이렇게 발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 사람이 여러분께 느끼는 감정이 어떤 것이냐 보니까 성공이 나왔어요. 기필코 이 관계를 성공시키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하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 머지않아 이 사람이 열정적인 마음으로 다가오실 것 같으니 이 사람 연락 한번 기다려보시고 이 사람과 좋은 만남, 또 좋은 연애와 결혼까지 가시기를 저는 기원하면서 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